비가 오네요. 여러분은 비 오는 날 뭐 하시나요? 고소한 밤 막걸리와 파전 먹으러 가시나요? 굴취맨은 나무 캐러 갑니다. 현재 세종에 나와 있습니다. 하필 이 비 오는 날에 국토연구원 주차장의 나무를 옆 공원 부지로 옮겨달라 합니다. 비 오는 날 작업은 매우 어렵습니다. 진흙에 바퀴가 빠지고 장비에 달라붙고 작업자들 동작도 둔하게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작업 능률이 많이 떨어져요. 그런 이유로 우천시 이식은 금기사항입니다. 그렇다고 굴취맨이 포기할까요? 아니요. 굴취맨은 그런 거 모릅니다. 방법은 분을 좀 더 크게 뜨는 거예요. 여섯에서 일곱 배 분으로요. 그러면 나무 하자는 걱정 없습니다. 나무를 캐서 조심스레 소운반하기로 했습니다. 경계석이 양쪽에 있어도 굴취맨이 쏙 나무만 빼내니 굴취 후 보수할 일이 없겠죠? 거리가 멀어 분을 메고 네 개씩 들고 달립니다. 굴취한 나무를 이식할 곳으로 옮깁니다. 진흙이 흘러내리지 않게 조심히. 돌과 뿌리가 말끔히 절단된 구덩이가 보이시죠? 미리 파놓은 구덩이에 이식 완료! 그러면 굴취가 완성됩니다.